오늘 공복 몸무게는 사십오 점 오. 어제보다 떨어졌어요. 감량했네요. 나에겐 슬픈 일인데 어제 배가 고파가지고 조금 더 챙겨 먹었는데 무슨 일이지?
가열 중이니 잠시 기다려주세요. 반컵 출수 중입니다. 뜨거우니 조심하세요. 뜨거우니 조심하세요. 뜨거우니 조심하세요.
굿모닝. 지금 여섯 시 오십오 분이고 오늘 아침 간식은 똑같아요. 동미식빵에 계란대파, 따뜻한 커피. 음. 음. 오늘 체중이 좀 떨어졌잖아요. 그래서 조금 든든하게 먹어보려고요. 일단 아침은 뭐가 안 들어가니까 간단하게 먹고, 오늘도 주말이지만 저는 하루 스케줄 정리를 기본적으로 하고 하루 시작합니다. 아침 먹을 시간이에요. 밥량을 좀 늘렸어요. 밥 백팔십 그램에 돼지고기는 그대로고요. 칠십오 그램. 김이랑 음, 대파 조금, 저칼로리는 바베큐 비벼서 먹어볼게요. 와, 중량이 이백삼십이 넘어요. 정확히 기억이 안 나네. 기록은 했는데.
아, 이백삼십오예요. 이백삼십오. 생각났다. <laughs> 아니, <laughs> 그릇을 바꿔야 되나, 밥그릇을? 넘쳐날라는데요. 일단 잘 비벼볼게요. 며칠 계속 유지하다가 치트키를 써서 치트키를 써서 올렸잖아요. 육백 증량. 근데 어제는 유지였고, 그래서 어제 나름 챙겨 먹는다고 추가로도 챙겨 먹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오늘 <laughs> 이백 그램이 빠졌죠? <laughs> 밥량을 조금 늘려보기로 했어요. 음. 일단 탄수 늘리는 게 중요한 거니까 단백질보다는 선생님이 그러시더라고요. 일단 단백질은 둘째치고 탄수를 조금 더 늘려보자고. 잘 먹겠습니다. 음. 먹고 헬스장 가서 저 하체 싫어하는데 선생님이 레그 프레스 좀 하러 오라고 해서 하고 유산소 좀 걷고 집에 와서 밥 먹으려고요. 오늘 꼭 하러 가야겠어요. 밥도 이렇게 많이 먹는데 소화도 시켜야 되니까. 그럼 먹고 운동 갔다 올게요.
그 걔네들은 위에서 계속 지가 끝내죠.
아,
미팅이 줄을 서고, 어, 누가 그래서 그 신기한 일어날 수가 없는 게 옆에 인원이랑 그 항공부 애들이 있기 때문에 모이는
남자분도
줄을 서서 들어가서 어떻게든 어, 예, 근무적으로 줄 서고 학교에서 그 개방은 줄을 섭니다.
즐거운 대학생활 보내고. 어, 어, 아, 그렇죠. 또 특수한 과가 있으면 그죠.
그래서 자기들, 자기들은 지갑을 안 들고 다닌대. 아,
운동 갔다 왔어요. 하체 위주로 했고 유산소도 좀 하고 어, 영양 보충 위해서 밥 백팔십에 돼지 뒷다리살 칠십오, 어, 조미김 대파, 저칼로리는 바베큐예요. 비벼서 야무지게 먹어볼게요. 밥그릇이 아슬아슬합니다. 솔직히 백오십에서 백팔십, 그 약간 밥 한두 숟갈 차이거든요. 근데도 이게 생각보다 적응이 안 돼. 네. 그래도 열심히 먹어볼게요. 계속 유지거나 감량이거나 그러니까 진전이 없어서 솔직히 사십이에서 사십육까지 쉽게 올라갔거든요. 근데 지금 사십오가 된 이유가 중간에 제가 건강검진을 갔다 왔어요. 그러면서 이제 그 알죠? 하얀 가루약 물 타 먹으라고 주는 거. 아, 그걸 계속 먹으니까 배, 물배가 차서 뭘 못 먹겠는 거예요. 그래서 좀 식사를 제대로 못했어요. 식단을. 그러니까 갑자기 그 다음날 뭐 내시경하고 뭐 이렇게 좀 단식이 좀 길어지다 보니 일 킬로그램가 뚝 떨어지는 거예요. 되게 당황했어요. 그래서 지금 다시 찌우고 있는 중이거든요. 이월 목표가 사십육 킬로그램 복구하는 거예요. 그리고 다음 달에 사십칠, 사십팔까지 찌워보는 걸로. 음, 그러면 저는 먹고 또 나중에 간식도 먹어야 되니까 그때 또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. 간식 먹을 시간이에요. 아까 점심 먹고 밥양을 늘렸더니 소화가 안 돼가지고 한 십오 분 좀 걷다 왔어요. 오늘은 이렇게 위트빅스랑 견과 한번 먹고 어, 단백질 쉐이크 먹을 거예요. 음. 제가 저번에 베테랑 본다 했잖아요. 아직 다 못 봐가지고 지금 보고 있어요. 간식 먹고 나갈 거거든요. 볼일 보러 가야 돼서. 음. 나중에 이제 저녁 먹을 때 또 켤게요.
어, 한 시간 정도 걷다 왔고요. 다이소 갈 일이 있어서 소화시킬 겸 걷다 오고, 어, 저녁밥, 밥 백팔십에 왕란 게우 반숙 두 개랑 소스는 핫소스 뿌렸어요. 아, 이렇게 하면 보이죠? 어, 흘러내린다. 어, 밥을 백팔십으로 먹으니까 소화가 좀 이제 안 되기 시작하더라고요. 음, 그래도 뭐, 그래도 걷다, 볼일 볼 겸 걷다 왔더니 조금 허기가 져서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<laughs> 와, 밥이 진짜 넘쳐날래. 막, 막, 막 뛰잖아. 중량이 이백오십을 넘었어요. 이백오십오. 역시 계란 후라이는 <laughs> 두 개는 진짜 중량이 장난, 칼로리도 장난 아닌 거 아시죠? 살, 그래서 살찌우시는 분들, 증량하시는 분들 계란 많이 추천하시죠. 우유랑. 음. 지방도 많지만 그만큼 단백질이랑 뭐 칼슘 요런 것도 많고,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간편하게 딱 그거 할 수 있잖아요. 구할 수 있잖아요, 계란은. 우유 또한 이제 뭐 애매할 때 그냥 액체로 딱 먹기 딱 편하고. 먹어볼게요. 와, 밥 진짜 많다. 음, 맛있어요. 음. 먹으면서 업무 좀 볼게요. 저녁 간식 먹을 시간이에요. 마지막 끼니고요. 자, 지금 땅콩버터 발랐거든요. 통밀식빵에. 그리고 커피 한 잔 먹을 거고요. 제가 먹는 땅콩버터는 요거예요. 백 퍼센트 오너티 땅콩버터 오리지널이거든요. 작은 캔이에요. 땅콩버터가 맛있어가지고 입이 터질까봐 작은 거 샀어요. 이거 다 먹어도 팔십 그램 총 사백팔십일 칼로리거든요. 오백 칼로리 안 돼요. <laughs> 혹시나 지금 잘 참고 잘 양 조절 잘 하고 있긴 한데 이거 마지막 끼니 먹고 음, 이제 식사 마감하려고요. 음! 음, 고소해. 맛있어요. 이런 게 행복이지. 음.
오늘도 생각보다 활동량이 좀 있었나 봐요. 헉, 너무 많다. 만 천삼백육십오 걸음 걷고 태운 칼로리가 육백삼십사 칼로리. 어, 내일 감량되면 안 되는데. 그래도 오늘 끼니수를 좀 많이 먹어서 밥양도 늘리고 내일 한번 봐야겠죠? 다들 좋은 저녁 시간 보내시고 전 여기서 인사할게요. 안녕.